자, 대칭 이동인데 대칭 이동의 정리만 하고 문제는 토요일날 토요일날 열한 시 반까지 와 얘들아. 어, 열한 시 반부터 딱 한 시 반까지만 할게 토요일은. 알겠지? 대칭이라는 거의 뜻 언제 배우냐면 초오 때 배워요. 정말 옛날이지. 점대칭이라는 거의 뜻은 뭐냐면 여기가 대칭의 중심이라고 할 때 점 A하고 대칭의 위치에 있는 점 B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길이가 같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그럼 보통은 우리가 A하고 B를 알고 여기를 구했잖아? 대칭의 중심은 거꾸로야 이제. 이해가니? 여기하고 여기를 알고 이 직선 위에 있으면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B가 얘가 궁금한 거야. 이러면 점대칭인 거야. 자, 선대칭은 뭐냐? 어떤 선이 이렇게 있을 때 점 A가 있고 이걸 대칭축이라고 하는데 직각으로 쭉 이어서 그었을 때 여기랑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점을 우리가 둘이 선대칭이라고 해요. A하고 B가 직선 L에 대하여 선대칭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그랬을 때 이 L을 우리가 대칭축이라고 불러요. 이해가니? 그럼 두 가지를 알 수 있어. 여기서는 에이비의 중점이 대칭의 중심이야. 이해가냐? 선대칭일 때는 알 수 있는 게 에이비의 중점이 직선 L 위의 점. 그러면 A 알고 B 모르잖아. L 알 테고, 그쵸? 그러면 B를 A, B라고 해서 이 직선의 방정식에 집어넣으면 식이 하나 나올까요? 또 하나 에이비하고 L이 수직, 기울기의 곱이 마일. 다시 얘기하면 계속 그 표정 못 알아듣는 표정 같아가지고 선생님 엄청 헷갈리네. 알아듣는 얘기지? 알아듣겠어요? 자, 그럼 이런 대칭 중에서 좀 기본적인 대칭 오늘 좀 봐보자. <clears throat> 뭔 대칭이 있냐면 X축에 대해 대칭한 거, Y축에 대해 대칭한 거, 원점에 대해 대칭한 거, Y는 X에 대해 대칭한 거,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 대칭한 것들을 좀 볼 거예요. 점대칭은 하나밖에 없고 선대칭이 네 개나 있네요. 이해 가세요? 이해 가니? 점대칭 이거 하나. 나머지는 다 선에 대해 대칭이잖아. X축 직선이고, 아 이거고, Y축 직선이고, Y는 X 직선이고, Y는 마이너스 X 직선이죠. 그래서 좌표 평면 위에 어떤 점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A, X 일 사분면에다 점을 찍어 놓긴 하거든요. 일 사분면 점 찍긴 하는데 그냥 똑같이 찍어보지 뭐. 점 A가 하나 있어. A, B. 자, X축 대칭하면 이렇게 직각으로 내려서 같은 거리만큼 간 거겠죠? 이해 가나? 자, X축 대칭했을 때 여기가 얼마야? A, 마이너스 B일 수밖에 없니? 거리가 같으니까 직각으로 보고. 자, Y축 대칭한 거 얘 좌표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B인가요? 원점 대칭한 거 이렇게 됐는데 이게 직사각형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이해가지? 다 직각직각이니까. 그러니까 원점 대칭은 사실은 뭐야? X축 대칭 한 번, Y축 대칭 한 번씩 한 거야? 이해가세요? Y축 대칭을 하고 이걸 X축 대칭하면 원점 대칭의 위치로 오냐? 이 점을 X축 대칭하고 Y축 대칭하면 이 원점 위치로 와. 이 점을 해도 마찬가지야. 이 점의 Y축 대칭은 얘야. 이 점의 X축 대칭은 얘야. 그치? 이 점의 원점 대칭은 얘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나오겠어요? 알아듣겠습니까? 두 번째, Y는 X에 대해 대칭했어. 자, 여기 A, B가 하나 있어요.
얘를 x축의 수직으로 쭉 그어서 여기까지 갈 거야. 자, x, y가 궁금해. 얘 가니? 얘가 아까 두 가지 배웠었지? 중점이 직선 L 위의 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중점 이분의 a 플러스 x, 이분의 b 플러스 y가 y는 x 위의 점이 되겠어요. 알아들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둘이 같아야겠죠. 이분의 a 플러스 x가 이분의 b 플러스 y랑 같아야 돼. 그럼 x 마이너스 y는 b 빼기 a가 되나? 이 곱하고 y 이항하고 a 이항하면 되나요? 두 번째, y는 x랑 a, b가 수직이야. 내 기울기가 y 일이죠. 그럼 결국 에이비 기울기가 얼마? 마이 일이라는 말인가요? 자, 그러면 에이비 기울기 A가 x값이 적으니까 기준, B가 결과겠네. x 마이너스 a분의 결과니. 자, 양변 이거 곱해줘 버리면 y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니까 일로 이항해버리면 x 플러스 y는 a 마이너스 b가 되나요? A 플러스 b군요. 저 연립해버리면 되니? 그럼 x가 얼마니? b냐? 이엑스는 이비니까 y가 얼마야? a가 나와. 이해갔어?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b, a가. 자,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을 해보자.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을 이렇게 쫙 해보려고 해. 얘는 영. 그러면 얘가 요렇게 와서 요만큼 더 가야겠다.
이해가니? 수직으로, 그죠? 그럼 결론적으로 똑같은 걸 하면 되겠죠? 굳이 다시 해볼 필요는 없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가 될까요? 알아듣겠습니까? 어렵지 않죠? 자, 해보면 나와요. 왜? 수직으로 같은 거리만큼 간다는 성질 정의가 있기 때문에. 그치? 그 정의에 따라서 보내보면 이런 x축, y축, 원점 또는 y는 x, y는 마이너스에 대해 대칭되는 점들은 구하기가 되게 쉬워요. 이해가냐? 근데 이거 찍어서 좀 올려줄까, 단톡방에다. 조금 어려운 대칭을 할 거야. 기본적인 대칭이 아니라 선대칭인데 이 선이 이렇게 예쁜 애가 아니라 y는 이엑스 플러스 이 이런 애가 있어. 여기에 일 콤마 일이 하나 있어. 그래서 여기를 저 y는 이엑스 플러스 이에 대칭된 점 b가 궁금한 거야. 알아듣겠어요? 자, 근데 배웠죠 지금? 똑같이 하면 돼요. 아까 여기 요거 두 개 써먹으면 되는 거야. B를 뭐라고? A, B라고 놓고, 그쵸? 첫 번째 에이비 중점이 L 위에죠? 이해갔어? 얘가 얘 중점이니까 얘가 y는 이엑스 플러스 이 위의 점이야. 집어넣으면 이분의 뭐지 민서야?
B 플러스
응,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돼?
A 플러스 이.
자, 이해갔어? 두 번째 에이비하고 L하고 수직. 자, L의 기울기 얼마?
얼마? 이. 그러면 에이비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냐? 자, 에이비 기울기 구해보자. 이해가니? 에이비 기울기 어떻게 돼요, 너?
네?
에이비 기울기. 두 점이 주어졌을 때 기울기 나와야지 뭐. 변화량분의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잖아. 얼마? 기울기 까먹었어? A가 지금 얼마? 일, 일, B가 얼마? A, B. 기울기.
아,
와, <laughs> 지금 저, 지금 구경하고 있으니까 저렇게 되는 거야. 언니를 닮으면 안 돼. 저 언니 지금 혼이 나갔다. 동생 앞에서 창피한 줄도 모르고 넋놓고 있어. 구경하고 있으면 어떡해. 어떻게 돼, 에이비 기울기?
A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분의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양변에 이렇게 이렇게 곱해줘 버리면 되나요? 자, 그럼 조금 특이한 형태의 대칭 이동도 되겠어요? 도형을 대칭 이동하는 건 아직 안 했어요. 이해 가나? 그래서 지금 점만 대칭 이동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공식처럼 만들어 봤고, 그쵸? 공식에 적용되지 않는 애. 왜? 대칭은 두 밖에 없대. 점대칭하고 선대칭인데, 그치? 점도 대칭해볼까? 일 일을 사 삼에 점대칭했어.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아야 되는 거니까, 그치? 여기를 C라고 하면 C를 X, Y라고 하면 얘네 둘의 중점이 여긴 거잖아. 얘네 둘의 중점이 여긴 거고. 그러니까 X가 얼마야? 중점이 사니까 칠이겠네. Y는 중점이 삼이니까 육이겠네. 아, 오. 너무 쉽죠? 그러면 이제 점을 선대칭하던 점대칭하던 하는 건 되게 쉽게 다 구할 수 있겠어요. 이해가니? 그럼 도형은 어떻게 할까? 아까 배운 대로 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대칭된 놈의 대문자 X 대문자 Y를, 그치? 대칭되기 전에 소문자 X 소문자 Y 식으로 이용해서 구해야겠지.
그래서 y는 에프엑스나 에프엑스, y는 영의 형태의 식은, 그쵸? 자, x축 대칭했어. 그러면 x, y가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y가 되죠? X축 대칭했잖아. 그림 안 그려주면 이해 안 가나? 이해가요? 얘가 대문자 X 대문자 Y인 거야? 이해가니? 그러면 요 식이 어떻게 변하겠어? 마이너스 y는 에프엑스나 f의 x, 마이너스 y는 영이 되겠냐? 왜? 소문자 y가 마이너스 y고, 그쵸? x는 그대로 x. 이해 갔니? 이 기호 의미 알지? 식 바꿀 때 식 어떻게 변환된다는 뜻인지 알죠? 민서, 아 민서 선수 하나도 모르는 표정 같아 오늘. 왜 그래? 고개를 끄덕끄덕 하든가 좀. 여기는 지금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지금 좀이 쑤시고 막 지금 교실도 더워 살짝. 저 난방기 틀어놨더니 더워 지금. 그지 새끼야? 아닌 척하지 말고 맞잖아. 그래 안 그래? 자, y축 대칭하면 얘네들 위에 점 x, y가 이렇게 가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되나요? 얘가 대문자 x고 대문자 y인 거죠? 그럼 식이 어떻게 되겠어? y는 f의 마이너스가 되거나 f의 마이너스 x, y는 영이 되겠냐? 신기하게도 식이 x축 대칭할 때는 뭐가 바뀌어? y의 부호가 반대가 되죠. y축 대칭하면 x의 부호가 반대된. 자, 원점 대칭하면 둘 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되니까 마이너스 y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니? 알겠어요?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게 되면 기본 대칭했을 때 공식화하는 건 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쵸? X는 fy 꼴 되거나 f의 y, x는 영 꼴이 되겠냐? 이해가죠? 그냥 그냥 까딱까딱 하는 거야? x, y가 y, x로 바뀌는 거 아까 했지? 점대칭에서 좀 그렇지? 그리고 이거를 이게 대문자 x고 대문자 y 거 아니야? 그럼 소문자 x 자리에 대문자 y가 들어가겠죠. 소문자 y 자리에 대문자 x가 들어가겠지. 이해 갔지? 그러니까 평행이동하듯이 자체 방정식을 가지고 항상 유도하는 거야, 이 식들은. 이해 가냐? 동점이 하나 이렇게 돌아다니는 애가 있고, 그쵸? 이렇게 돌아다니던 원위를 돌아다니던 뭐 이렇게 돌아다니던, 그쵸? 걔네들이 움직이면 그거에 의해서 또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고 이러는 거야 지금. 음... 자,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하면 마이너스 x는 f 마이너스 y, f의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는 영, 요렇게 변형되겠어요. 알겠어요? 쓸만합니까? 어렵지 않죠?
저기 영 아니 원점
음. 어?
영.
이렇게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써놨네? 어, 이렇게 돼야지. 어, 오늘 넉넉히만 있는 줄 알았더니 보고 있긴 했네요. 자, 알겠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숙제는 삼백십칠 쪽까지만 하고요. 대신에 반복 수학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인선생 뽑아줄게. 반복 수학 지금.